원래 스포츠 팬들은 서로 마주치기만 하면 싸운다지만 특히 NBA 팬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싸워대는 주제가 있죠. 바로 조던과 르브론 중 누가 Greatest of All Time, 줄여서 고트인지, 누가 역사상 최고의 선수인지에 대해서인데요. 조던파들은 크크, 조던 모르는 사람 봤음? 농구가 조던이고 조던이 농구야. 반박시 농알못. 르브론파들은 언제적 조던이야. 우리 릅신이 최고지. 반박시님 개틀딱 이라고 하죠. 오늘은 조던이 왜 고트인지, 르브론이 왜 고트인지를 각각 이유를 알아보고 저 농알못이 이 GOAT 논쟁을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자, 일단 조던이 더 뛰어나다는 의견부터 볼까요? 조던이 고트인 첫 번째 이유는 파이널 우승 횟수 및 수상 실적입니다. 우승 횟수와 수상 실적은 농구에서 all-time 랭킹을 가릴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조던의 우승 횟수는 무려 여섯 번, 파이널 엠브이피 또한 우승 때마다 수상하여 여섯 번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에 더해 시즌 엠브이피는 다섯 번, 열한 번의 올 NBA 팀 선정에다 올 디펜시브 팀 아홉 번 선정에 가드로서는 드문 디포이 수상까지 정말 흠잡을 것 없는 갓벽한 수상 경력입니다. 이에 비해 르브론의 우승 횟수와 파이널 엠브이피 개수는 모두 네 번, 네 번의 우승과 여섯 번의 준우승을 합쳐 일명 사육신으로 불립니다. 물론 이에 대해서는 준우승도 잘한 거 아님? 너는 반에서 이 등 한 적 있음? 이라는 반응과 준우승이 무슨 의미가 있음? 준우승 두 번이면 우승 되냐? 라는 반응이 갈리기는 하죠. 여기에 시즌 엠브이피 네 번에 올 NBA 팀 열아홉 번, 올 디펜 팀 여섯 번까지 르브론 역시 지리는 수상 실적을 가지고 있지만 실적만 봤을 때는 조던이 더 우위에 있긴 하네요. 스포츠에서 스타가 되려면 탄탄한 실력은 물론 팬들의 지지를 절대 무시하지 못하죠. 그리고 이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스토리죠. 평범한 가정집에서 학창시절을 보내며 무난하게 농구부 생활을 하다 NBA 들어온 선수 A. 학교도 가지 못할 정도로 가난했던 어린 시절 온갖 역경에도 불구하고 피나는 노력을 통해 NBA 들어온 선수 B. 실력이 서로 비슷하다면 누굴 응원하실 건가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B 선수에게 관심이 갈 확률이 높습니다. 조던은 팔사 팔오 시즌 시카고 불스에서 데뷔한 후 말년 두 시즌을 제외하면 줄곧 시카고 불스에서만 뛴 시카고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조던이 꽃길만 걸은 것은 아니었으니 조던이 데뷔하던 당시의 시카고는 우승과는 거리가 먼 팀이었죠. 조던이 데뷔 후 최고 스타로 성장하며 고군분투했지만 첫 해는 밀워키 벅스에게, 다음 두 해는 버드가 이끄는 보스턴에게 연달아 삼 대 영으로 얻어 터지게 됐습니다. 리그 사 년차부터는 조던 담당 일진, 일명 배드보이즈라고 불리는 디트로이트를 만나게 되었고, 그들은 배드보이즈라는 니값을 충실하게 하며 늘 하던 대로 조던의 몸 곳곳을 격하게 어루만져 주었죠.
조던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사 대 일로 대패하게 되었고요. 이듬해 역시 비유가 아닌 진짜로 쳐맞으며 사 대 이로 패배. 솔직히 이 정도면 포기할 법도 하지만 여기서 포기했으면 이 영상에 나왔을 리가 없겠죠? 조던은 다음 해에도 또 디트로이트를 만나 사 대 삼으로 패배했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버티며 결국 리그 칠 년차 구공구일 시즌에 자신의 담당 일진 디트로이트를 네 번의 도전 끝에 사 대 삼으로 굴복시켰고, 이어서 구일 구이, 구이 구삼 시즌을 연속으로 우승하며 삼 연속 우승, 쓰리핏이라는 전설적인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비록 잠시 다른 종목과 외도를 하기도 했지만 다시 돌아온 조던은 그동안의 공백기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쓰리핏에 성공. 맨날 얻어맞던 찐따가 결국 담당 일진을 이겨내 황제가 되고 잠깐의 방황을 끝내고 돌아온 황제가 다시 왕좌에 오르는 스토리. 크, 이거 완전 개뽕차잖아요. 그렇다면 르브론은 어떨까요? 르브론 역시 약팀인 클리블랜드에 드래프트되어 소년가장으로 고군분투했습니다. 하지만 팀은 디트로이트 피스톤즈, 보스턴 셀틱스, 올랜도 매직, 샌안토니오 스퍼스, 다시 돌아와 보스턴 셀틱스, 이렇게 다양한 팀들에 패배하며 우승에 실패하게 되고, 이때 르브론은 조던처럼 팀의 끝까지 남아 다시 도전! 하지 않고 자신의 재능을 마이애미로 가져가게 됩니다. 이때 르브론의 안티가 대거 생성되었고요. 당연히 이때까지만 해도 스토리는 조던의 상대가 되지 않았으나 마이애미에서 두 번의 우승을 하고 돌아온 르브론은 자신의 과오를 씻기 위해 다시 자신의 고향 클리블랜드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고향팀에게 우승을 안겨주기 위해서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라는 큰 산을 넘어야만 했죠. 비록 르브론이 파이널에서 고군분투했으나 복귀 시즌은 커리와 이궈달라를 앞세운 워리어스의 승리. 그리고 다음 시즌 파이널에서 만난 워리어스는 역대 리그 최다승인 칠십삼 승을 거두며 지난 시즌보다 더 강해진 모습을 보여주었죠. 당연히 전력 자체가 워리어스의 우위였고 시리즈 또한 삼 대 일로 밀리며 이대로 르브론은 또 우승에 실패하게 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고향팀에게 우승을 안겨주고자 하는 르브론의 결심은 확고하였고 르브론은 미친듯한 활약을 통해 마침내 클리블랜드에게 구단 통산 첫 우승을 선물합니다. 그 후 나온 르브론의 외침, 클리블랜드, this is for you. 크, 진짜 눈물이 위아래로 흐르네요. 이렇게 르브론 또한 지리는 스토리를 완성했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조던의 스토리가 조금은 우위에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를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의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둘 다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습니다. 본사랑 요금은 똑같은데 새 제품 받고 법이 정해준 지원금 챙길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저도 얼마 전에 이사하면서 인터넷 설치했는데 지원금 받고 발목 보호대 질러버렸습니다.
월 가입자 수 만 육천구백칠십이 명, 누적 후기만 만 오천 개 이상인 아정당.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니 퇴근 후에도 언제든 전화해보세요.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니까 같이 상담 받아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고 아정당 이십만 유튜브 구독만 해도 매달 백만 원 상당 최신폰 증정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니까 여러분 가셔서 구독 누르지 마세요. 나만 누를 거야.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가장 사람들의 의견이 많이 모이는 곳이 또 인터넷 아니겠습니까? 우선 챗지피티 도르. 챗지피티 도르는 무승부네요. 그렇다면 구글은? 구글 도르에서 조던이 승리하며 이로써 조던이 고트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되었네요. 그럼 조던이 고트냐? 이제 반대편 브롱이 형 편에 서서 르브론이 왜 고트인지 하나둘씩 알아보죠. 단기간의 리그에서의 임팩트만큼이나 얼마나 오랜 시간 꾸준함을 보여줬는지 또한 아주 중요한 고트의 조건 중에 하나이죠. 르브론 제임스는 통산 천사백육십칠 경기를 뛰며 총 삼만 구천칠백구십칠 점, 만 천사 리바운드, 만 칠백칠십일 어시스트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가지고 있고, 더 놀라운 점은 이 기록이 아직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입니다. 르브론이 뛰는 한 경기 한 경기가 역사이며 최초 사만, 만, 만이라는 대기록이 눈앞에 있을 정도니 말 다했죠. 르브론의 누적 기록은 정말 어마무시할 정도입니다. 이에 비해 마이클 조던은 통산 천칠십이 경기를 뛰며 총 삼만 이천이백구십이 점, 육천육백칠십이 리바운드, 오천육백삼십삼 어시스트라는 기록을 남겼는데요. 이 역시 대단한 수치입니다만 르브론에 비할 바는 아닌 것 같네요. 새삼 문득 엔비에이에 이십 년간 뛴 르브론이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고트의 조건 중 하나는 재능 있는 선수를 볼 줄 아는 눈과 자신에게 맞는 선수단을 꾸리는 구단 운영 능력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단장력, 영어로는 지엠력이라고 하는데요. 조던은 사장으로 일했던 워싱턴에서 그리고 구단주로 부임한 샬럿에서 자신의 지엠력을 뽐낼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던은 화려한 선수로서의 커리어와는 걸맞지 않은 역사에 길이 남을 역대급 똥픽 실력을 선보였죠. 그의 대표작으로는 역시 존망 일 픽의 대명사 콰미 브라운인데요. 콰미 브라운은 고교 최대어라고 불리며 워싱턴에 당당히 전체 일 픽으로 입성했지만 이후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며 이리저리 팀을 옮기며 journeyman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결국 십이 십삼 시즌 필라델피아에서 방출되었고 평균 육 점 육 득점에 오 점 오 리바운드라는 일 픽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성적을 남기며 리그에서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샬럿 구단주 시절에는 마이클 키드 길크리스트라는 선수를 이 픽으로 뽑았는데 이때 삼 픽으로 뽑힌 브래들리 빌, 육 픽으로 뽑힌 데미안 릴라드, 칠 픽 해리슨 반즈, 구 픽 안드레 드러먼드에 비해 키드 길크리스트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며 또다시 기막힌 똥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비해 우리의 릅씨는 아직 원석에 불과하던 스테픈 커리를 대학 시절부터 알아보고 클리블랜드 시절 그 당시 최고 유망주로 불리던 현 일 픽 위긴스와 망한 일 픽 베넷, 그리고 일 라운드 픽으로 케빈 러브 트레이드에 성공하며 우승을 달성했죠. 또한 엘에이 레이커스에서는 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던 앤서니 데이비스를 잉그램, 론조볼, 조시 하트와 일 라운드 픽 세 장으로 바꿔먹는 기적의 연금술을 발휘하여 또다시 우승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선수 보는 눈에 대해서는 조던이 르브론에게 비빌 수가 없네요. 고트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머리숱인데요. 미세하게 르브론이 승! 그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던과 르브론이 고트인 이유를 간략하게 훑어봤는데요. 여기서 제가 고트 논쟁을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고트는 바로 농구 그 자체 엔비에이의 웃음 전도사 해피바이러스 러셀 웨스트브룩입니다. 마이클 조던과 르브론 제임스, 르브론 제임스와 마이클 조던 두 선수는 NBA 역사상 최고의 선수들 중 한 명이며 정말 대단한 업적을 남긴 선수들입니다. 하지만 고트 논쟁의 결론을 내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자신의 주관이 반영되기 때문인데요. 마이클 조던 혹은 르브론 제임스, 과연 누가 고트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